파란 하늘에 오늘은 화창한 봄 날씨가 예상됩니다. 아침엔 쌀쌀하지만 낮부터 기온이 올라 따뜻해질 텐데요. 그만큼 일교차가 크게 벌어져서 감기 걸리지 않도록 옷차림 잘해주셔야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부산이 구 점 육 도로 어제보다 공기가 차갑습니다. 하지만 한낮 기온은 이십이 도까지 올라 어제보다 사 도에서 오 도가량 높겠고요. 남은 한 주 기온이 크게 떨어지는 날은 없겠습니다. 오늘 전국의 하늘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남부 내륙과 충북을 중심으로는 안개가 짙게 끼어 있습니다. 진주와 합천 등지로는 가시거리가 이백 미터 미만으로 짧습니다. 오늘 아침 경남도 어제보다 쌀쌀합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시면 현재 기온은 양산이 팔 점 오 도, 창원 팔 점 구 도, 진주는 칠 점 오 도로 어제보다 이 도에서 사 도가량 낮은데요. 낮 최고 기온은 부산이 이십이 도, 울산 이십삼 도, 양산 이십오 도, 합천은 이십육 도까지 올라서 어제보다 이 도에서 팔 도가량 높겠습니다. 동해 먼바다로는 풍랑주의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삼 점 오 미터까지 높게 일겠고요. 오늘까지 너울성 파도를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주말에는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부산은 토요일 밤에 비가 시작되겠고 일요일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